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머리를 똑똑하게 깨워줄 경제학 장박사입니다. 제 옆에는 오늘도 열정 넘치는 우리 학생 두 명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준구, 이창용 교수님의 경제학원론 교재를 가지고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
와, 시작부터 아주 그냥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네요. 그쵸? 우리 주변을 보면 어떤 건 가게가 정말 많은데 어떤 건 딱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. 한쪽은 막 바글바글 경쟁하고 다른 한쪽은 혼자서 다 하는 것 같고 도대체 이 차이가 뭘까요?
바로 그 차이를 경제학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시장 구조가 다르다고 말합니다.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경쟁의 규칙이 다른 운동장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. 커피숍 시장과 전기시장은 아예 다른 규칙으로 돌아가는 거죠. 자, 오늘 이 서로 다른 운동장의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. 먼저 시장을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에 따라 네 가지 형태로 나눠볼 거고요. 그 다음에 각 시장의 특징이 뭔지 하나하나 비교해 볼 겁니다. 그리고 기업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비밀 규칙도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여러분이 직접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릴게요.
자, 시장을 하나의 긴 스펙트럼이라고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저쪽 끝에는 수많은 선수들이 막 뒤엉켜서 싸우는 아주 뜨거운 경쟁의 장이 있고요. 반대쪽 끝에는 딱 한 면의 거인만 덩그러니 서 있는 고요한 시장이 있는 거예요.
경제학자들은 이 스펙트럼 위에 대표 선수 네 명을 세워뒀습니다. 경쟁이 가장 치열한 완전 경쟁부터 저마다의 개성을 뽐내는 독점 경쟁, 몇몇 강자들이 시장을 나눠 갖는 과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 강자, 독점까지. 지금부터 이 네 선수들을 한 명씩 만나보겠습니다.
좋아요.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 네 가지 시장이 도대체 뭐가 다른 건지 그 핵심적인 차이점들을 우리 교재에 있는 표를 보면서 하나하나 샅샅이 뜯어볼게요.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 다들 집중해 주세요.
바로 이 표입니다. 이게 오늘 우리가 시장의 종류를 탐험하는 데 필요한 지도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기업의 수, 진입장벽 같은 기준들이 보이죠. 이 기준들을 따라서 네 시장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볼 거예요. 자, 그럼 지도의 첫 번째 항목부터 볼까요? 가장 눈에 띄고 알기 쉬운 차이점, 바로 시장에 회사가 몇 개나 있냐, 즉 기업의 수입니다.
와, 표를 보니까 완전 경쟁에서 독점으로 갈수록 기업 수가 확 줄어드네요. 맞아요. 바로 그거죠. 완전 경쟁이랑 독점 경쟁은 다수의 기업이 참여하는데 과점은 소수로 확 줄고 독점은 딱 하나잖아요. 기업 수가 줄어들수록 경쟁이 식어간다는 게 그냥 눈에 보이죠?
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 두 번째 기준은 아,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바로 진입장벽이라는 건데요. 새로운 회사가 이 시장에 얼마나 쉽게 들어올 수 있느냐, 아니면 들어오기 어렵냐를 나타내는 거예요.
여러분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동네에 식당이나 미용실 차리는 거 비교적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죠? 이게 바로 진입장벽이 거의 없는 완전 경쟁이나 독점 경쟁 시장의 특징이에요. 근데 반도체 공장을 짓거나 통신사를 세우는 건 어때요? 어, 상상만 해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고 정부 허가도 받아야 하고 이런 높은 벽이 딱 버티고 있는 게 바로 독점이나 과점 시장인 겁니다.
세 번째 비교 포인트는 상품의 동질성입니다. 시장에서 파는 물건들이 다 거기서 거기 완전히 똑같으냐, 아니면 저마다 뭔가 좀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예요.
교수님, 근데 차별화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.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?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자, 우리 스마트폰 시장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? 삼성폰이랑 애플폰. 전화되고 인터넷 되는 건 똑같잖아요. 근데 디자인도 다르고 운영체제도 다르고 브랜드 이미지도 완전 다르죠? 이렇게 기능은 비슷해도 뭔가 미묘한 차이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어, 이건 좀 다른데? 하고 느끼게 만드는 전략. 이게 바로 차별화고 특히 독점 경쟁 시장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.
자, 지금까지는 시장의 겉모습, 즉 판이 어떻게 짜여 있는지를 봤다면 이제는 그 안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, 바로 기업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. 모든 기업의 공통된 꿈, 그게 뭘까요? 바로 이윤 극대화, 돈을 최대한 많이 버는 거죠. 그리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아주 중요한 생산량 결정 규칙이 있습니다.
완전 경쟁 시장부터 볼게요. 여기는 좀 특별해요. 회사가 너무 많아서 가격을 자기 맘대로 정할 수가 없어요. 시장에서 자, 이 가격에 파세요 하고 정해주면 그냥 그걸 받아들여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기업들은 물건 하나를 추가로 만드는 데 드는 비용, 이걸 어려운 말로 한계 비용 엠씨라고 하는데 이 추가 비용이 시장 가격 P와 똑같아지는 지점까지만 딱 생산합니다. 그게 이윤을 최대로 만드는 방법이거든요.
하지만 가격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나머지 시장들, 그러니까 독점, 과점, 독점 경쟁 시장은 다른 규칙을 따릅니다. 이들은 물건 하나를 더 팔았을 때 추가로 들어오는 수입, 즉 한계 수입 엠알을 기준으로 삼아요. 그래서 이 시장들의 환급률은 바로 한계 수입 엠알이 한계 비용 엠씨와 같아지는 지점까지 생산하는 겁니다. 이게 거의 모든 시장에 통용되는 가장 일반적인 이윤 극대화 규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.
교수님, 그럼 이 규칙만 잘 지키면 장기적으로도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건가요? 이야, 정말 날카로운 질문이네요. 과연 그럴까요? 놀랍게도 시장 구조에 따라서 그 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 경쟁 시장과 독점 경쟁 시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남는 돈이, 즉 경제적 이윤이 영이 됩니다. 영. 아니 왜냐고요? 아까 말했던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이에요. 어떤 가게가 돈을 좀 번다 싶으면 너도 나도 막 시장에 뛰어들어서 결국엔 다 같이 나눠 먹다 보면 남는 게 없어지는 거죠.
하지만 독점이나 과점 시장은 얘기가 완전 다릅니다. 이 시장들은 높은 진입장벽이라는 아주 튼튼한 성을 가지고 있잖아요. 새로운 경쟁자들이 들어오질 못해요. 덕분에 이 성 안에 있는 기존 기업들은 장기적으로도 계속해서 초과 이윤, 즉 플러스 이윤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.
자, 여러분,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죠? 머리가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머릿속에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. 완전 경쟁. 회사 많고 진입 쉽고 장기 이윤은 빵. 독점 경쟁. 회사는 많은데 상품이 좀 달라. 그래도 장기 이윤은 빵. 과점. 몇몇만 있고 들어가기 어렵고 그래서 돈을 번다. 마지막 독점. 혼자 다 하고 아무도 못 들어오고 계속 돈을 번다. 어때요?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?
아니, 이렇게 복잡한 걸 우리가 왜 알아야 해요 싶으시죠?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우리가 내는 통신요금, 매일 마시는 커피 가격, 배달앱 수수료 같은 것들이 사실은 다 오늘 배운 이런 시장 구조 안에서 결정되는 거거든요. 결국 시장의 구조가 기업의 행동을 결정하고 그 행동이 우리 소비자들의 선택과 지갑 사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.
자, 그럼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재밌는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. 여러분이 매일 쓰는 그 스마트폰 앱 시장 있잖아요. 게임 앱이나 배달 앱 같은 거요. 이건 과연 오늘 배운 네 가지 시장 형태 중에 어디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세요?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기업의 수나 진입장벽 같은 기준들을 한번 적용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